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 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제가 이제 간혹 질문을 받는 거고 어, 많은 분들이 좀 잘못 알고 계신 부분인데, 파산 신청에 나이 제한이 있느냐, 나이가 어리면 파산 신청이 안 되느냐, 이런 질문들을 가끔 하시거든요. 어, 이런 경우에 대부분 발생하는 이유가 인터넷 글들도 그런 글들이 대부분인 것 같고요. 심지어는 이게 뭐 동영상 같은 걸 봐도 강의하시는 강사님들도 그렇게 강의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파산의 자격은, 파산 신청을 할 수 있는 자격은 다른 것들은 없습니다. 내가 내 재산을 다 채무 변제에 사용을 하더라도 갚지 못하는 채무 지급불능 상태에 처해 있으면 그게 바로 파산 신청 자격이고 요건인 거죠. 물론 이제 파산 신청, 어, 자격을 검토하실 때 이 사람의 향후 경제적인 능력 이런 것도 검토 대상이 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연세가 많으시고 향후에 새로운 직장을 취업하시거나 경제활동을 하는 게 힘겨운 분들은 당연히 이제 요건 심사가 좀 수월하게 되시는 거지만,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내가 향후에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좋은 직장에 취직할 수 있다, 이런 보장은 지금 대한민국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 뭐 젊은 분들 요즘에 취업이 안 돼서 장시간 동안 취준생으로 생활하시는 분들 많고, 대학 다니면서 또 학자금 대출 받아가지고 이미 빚을 몇 천씩 가지고 사회에 진출하시는 경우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나이가 어리다는 것이 파산을 신청하는 요건으로 된다 안 된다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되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제 신청을 도와드리는 분들이 대부분 저 같은 경우에도 물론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많지만 삼십 대 분들도 꽤 계시고, 최근에는 이십 대 후반의 젊은 분도 계셨거든요. 그분 같은 경우는, 어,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이제 벤처기업을 시작하셨죠. 그래서 아주 성장을 잘 시켜서 잘 운영을 하다가 갑자기 사정이 안 좋아져서 경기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회사도 폐업을 하게 됐고, 그리고 새로운 걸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이게 어려운 거죠. 그런 상황이면 이분이 이십 대라는 이유 때문에 파산 면책을 안 해준다면 그분의 채무가 규모가 상당히 크거든요. 몇 억대가 되거든요. 이분이 이제 와서 사업을 다시 해서 뭐 그 빚을 갚을 수도 없는 상황이고, 취업을 한다고 갑자기 그분이 뭐 연봉을 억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분이 몇 억이나 되는 그 빚을 갚아 나간다는 거는 사실상 힘든 일이죠.
그래서 당연히 나이가 어리더라도 내가 향후에 이 과도한 빚을 갚아나갈 능력이 안 된다고 판단이 되면 파산 신청해서 면책 결정을 받으시는 게 당연히 가능한 일입니다. 어, 고민하시다가 이렇게 상담하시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인터넷도 여기저기 많이 뒤져보시고 잘못된 글들 때문에 가능한데도 불구하고 고민을 오랫동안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 정말로 제대로 이거 실무 경험이 많은 분한테 제대로 상담을 받으시면 되게 마음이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진행을 하시거든요. 제가 지금 이천육 년도에 개업을 해서 개인회생 파산 업무를 주 업무로 해서 십이 년 동안 지금 일을 해왔고요. 많은 경우의 분들을 여러 가지 케이스의 경우를 직접 제가 상담하고 서류 작성하고 면책 받는 순간까지 도와드리고 편안하게, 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무실, 사무장들이 운영하는 사무실이 아닙니다. 김영룡 법무사는 김영룡 법무사가 직접 상담과 사건 모두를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누구보다도 친절하게 정확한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